아까 목소리가 너무 작게 들린다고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로타리 지도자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가만히 되돌아보니 제가 로타리에 입회한 지 꼭 30년이 되었습니다. 남서울 로타리 회원이셨던 오늘 나오셨습니다. 아버님 손에 이끌려 어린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듯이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교동 로타리 클럽에 가입한 것이 어느덧 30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3년 전 총재 지명을 받아 오늘 총재로 취임하는 영광스러운 날을 맞게 되었습니다. 지난 30년을 한마디로 회고한다면 존경하는 저희 부모님이 제 영혼과 육신을 어머니셨다면 로타리는 제 인생의 아버지였습니다. 저를 봉사의 삶에 눈뜨게 하고 원숙한 삶으로 이끌어준 로타리 정신, 로타리 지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3650 지구 리더 여러분, 로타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려면 로타리 클럽이 더욱 강해야 하고 더 건강해져야 합니다. 로타리가 이 세상을 푸르게 하는 큰 나무라면 더 큰 나무로 자라야 하고, 로타리가 온 세상에 사랑의 씨앗을 퍼뜨리려 한다면 더욱더 건강해져야 합니다. 저는 로타리를 만나고 나서 제 인생의 숨은 1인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로타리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여기 계신 분들을 제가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만남, 소중한 시간 속에서 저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로타리에서 소중한 인생의 가치를 몸에 익혔듯이 우리 주위의 친구와 후배, 자녀들을 로타리로 이끌어 주어야 할 사명이 저희에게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로타리안의 자부심이고 회원 증강이며 로타리가 건강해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3650 지구가 더욱 강건해질 수 있도록 손에 손을 잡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6년 후 다가올 한국 로타리 100주년을 향해 전 회원의 힘을 모아주실 것을 청하면서 총재로서 몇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함께 새 임기를 시작하시는 클럽 회장 총무님 여러분, 쉐이커 메타 RI 회장께서는 봉사로 삶의 변화를 이라는 테마를 발표하시면서 봉사는 우리가 지구에서 차지하는 공간에 대한 임대료를 지불하는 것이라고 자기의 인생 철학을 소개하셨습니다. 우리는 벌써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봉사가 다른 사람의 삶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저희 자신의 삶도 변화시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로타리안은 삶을 바꿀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힘과 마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회장님과 총무님들께서 자신의 클럽으로 돌아가시면 저희들이 갖고 있는 힘과 마법으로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각 회원들께서 가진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그분들의 숨은 잠재력이 하나 둘씩 발현될 때 클럽이 발전하는 것이고 우리 3650 지구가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에 저희 비전은 간략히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소통과 협력이고요. 둘째는 미래 세대와의 과감하고 창의적인 시스템 구축. 셋째는 로타리 브랜드 이미지 강화입니다. 로타리 회원들의 다양성과 우정을 기반으로 로타리 리워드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로타리안들이 서로 도우려면 서로를 알아야겠죠. 총재 월신을 통해서 소통을 강화하고 회원과 회원사들을 광고에 올려서 호응도를 높이겠습니다. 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SNS를 강화해서 또 미디어와 연계함으로 해서 로타리 브랜드 이미지를 높여 여러분들 가슴에 있는 로타리 배지가 자랑스럽도록 만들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코로나 비대면 시대를 거치면서 기존의 클럽별 봉사활동을 뛰어넘는 연합봉사를 해야 더 크고 더 영향력 있는 봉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클럽의 독자적인 봉사도 중요하지만 아울러 지역사회, 기관과 기업, 관련 단체, 특히 차세대 로타렉터들과 연계하는 방향으로 변화를 해야 봉사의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번 연도에는 전국 19개 지구들과 대대적인 연합봉사를 정례화하고 지구와 유관단체 간의 연합봉사도 많이 추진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저는 신세대 청년들에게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청년들이 곧 한국 로타리의 미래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한국 로타리는 6만 1,822명의 학생들에게 총 1,231억 원의 장학사업을 지급해왔습니다.
이 놀라운 수치가 곧 로타리의 미래이므로 이들을 찾고 연결하고 소통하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또 로타렉트 임원 12명을 지금 로타렉트 50여 명의 로타렉터들이 지하실 산수룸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새로 현 임원 12명을 지구 임원으로 발탁을 했습니다. 이는 우리 로타리 사상 첫 번째 시도입니다. 로타리가 청년 세대들과 손잡고 그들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시도입니다. 젊은이들을 위한 로타렉트 데이를 제정하고 로타렉트 졸업생들과 유대를 지속하기 위해 동창생위원회를 신설했습니다. 현재 로타렉트는 국내 228개의 클럽이 있고 저희 지구에 20개 클럽이 있습니다. 제 임기 중에 더 로타렉트 클럽을 늘리려고 합니다. 작고하신 오재경 RI 이사님께서 큰 행사에 나오시면 손에 손잡고 라는 서울올림픽 주제가를 열정적으로 낭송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새 임기를 시작하는 자랑스러운 회장님과 총무님 여러분, 지금이 바로 우리가 손에 손을 잡고 힘을 합쳐 이 위기를 뛰어넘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체의 끈을 끊고 3650 지구의 자존감을 높여야 합니다. Amigos para siempre, 스페인 말로 영원한 친구라는 바르셀로나 올림픽 노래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이 일어나죠. 인생의 친구는 한 계절만 만나는 사이가 아니랍니다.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를 말해요. 영원한 사랑을 의미해요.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또 한국 로타리를 헌신적으로 이끌어오신 이동건 전 RI 회장님, 윤상구 RI재단 부이사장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번 회기에 지구 트레이너로 봉사해 주시는 이순동 전 총재님, 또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역대 총재님들, 그리고 손봉락 차기, 심상돈 차차기 총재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 항상 무대 뒤에서 수고를 아끼시지 않으시는 지구 임원진 여러분과 사무국 스태프 여러분께도 고마운 마음 전합니다. 감사합니다.